안녕하세요, 파이오니어 여러분. 최근 파이프레이즈 측에서 도메인 이전과 관련한 공식 공지를 발표를 했는데요. 이 파이 커뮤니티에서는 가짜 사이트나 해킹 등 여러 보안 이슈가 지속적으로 제기가 되어 왔었죠. 그래서 이번에 파이프레이즈가 기존 도메인에서 문제가 계속 발생을 하자 신속하게 새로운 공식 도메인으로 이전을 결정하고 사용자들에게 이를 안내를 했는데, 지금 운영진이 보안과 사용자 보호에 상당히 신경을 쓰고 있다는 게 느껴지죠. 그리고 이번 공지에서는 파이페이먼츠와 같은 실제 결제 서비스를 실시간으로 지원하게 되었다는 소식도 함께 전하고 있는데요. 이는 단순히 채굴만 하는 단계에서 벗어나 파이코인이 실제 결제 수단으로 점차 자리를 잡아간다는 의미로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가상자산들이 실질적인 사용처 없이 단순히 보관용으로만 남는 경우가 많은데, 이 파이 네트워크처럼 직접 결제와 인증 기능까지 확대가 되는 것은 코인 자체의 미래 가치와 활용도 면에서 상당히 긍정적인 신호라고 볼 수 있겠고요. 지금 파이프레이즈나 파이 네트워크 코어팀이 이번 도메인 변경 과정과 그 이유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이용자들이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안내를 하고 있는데, 이런 투명한 소통은 파이코인 생태계에 대한 신뢰도를 높일 뿐만 아니라 신규 이용자 유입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아무래도 사기나 피싱 등 다양한 위험이 상존하는 crypto 시장에서 이번과 같이 발빠른 도메인 이전 안내는 커뮤니티의 전체적인 보안 수준도 높여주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렇게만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준다면 파이코인의 신뢰도와 브랜드 가치가 굉장히 높아져서 실제로 대형 거래소에 상장이 될 때도 플러스 요인이 될 거라고 보여지고요. 아까 제가 잠깐 파이페이먼츠 얘기를 했었는데 3월에 파이가 파트너십을 맺었었던 텔톡에서 지금 드디어 분산형 메신저이자 동시에 파이 결제까지 지원하는 올인원 앱을 출시를 했어요. 이 텔톡은 단순한 messaging 앱을 넘어서 텍스트와 음성, 영상통화는 물론이고요. 위치 정보나 파일 송수신, 그리고 실시간 송금까지 지원하는 플랫폼인데, 여기에 지금 파이 결제 기능이 정식으로 이번에 연동이 되면서 파이코인으로 다양한 서비스를 결제하거나 송금할 수 있는 실질적인 사용처가 하나 더 늘어난 거예요. 이 파이코인이 지금까지는 주로 내부 용도에 한정이 되어 있었는데, 이제는 메신저나 커뮤니티, 그리고 화상회의 등 실생활에서 자주 쓰이는 분야에서 바로 이용할 수 있게 되면서 파이 네트워크의 자체 생태계를 벗어나 외부의 실용적인 어플과 직접 연결이 되었다는 점이 지금 굉장히 큰 호재라고 볼 수가 있고, 텔톡과의 파트너십은 이제 파이코인이 단순히 채굴만 하거나 상장만 기다리는 단계를 넘어서서 직접적으로 쓰임새를 넓혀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젠 정말 경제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암호화폐로 성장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하겠죠. 그리고 지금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파이다오 스왑 측에서 글로벌 브랜드 홍보대사를 모집하면서 보상으로 파이코인 airdrop을 진행한다는 소식을 공식 업데이트를 했어요. 근데 제가 이거 받아보려고 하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복잡하더라고요. 무료로 파이를 준다고 하는데 받는 방법이 좀 어렵다 보니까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 조금 헤매실 것 같아서 제가 파이코인 공식 airdrop 지급받는 방법 상세하게 안내 드리면서 항상 제 영상을 찾아주시는 저희 파이오니어 분들을 위해 최대 100만원 상당의 코인 무료 지급 이벤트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당연히 단돈 10원에 금전 요구 없는 100% 무료 지급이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파이다오 스왑에서 진행하는 공식 airdrop 지급받는 방법 상세히 안내 드리면서 제가 따로 제공해드리는 코인 무료 지급도 받아보실 수 있는데 조금이나마 삶의 질을 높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제가 사비로 준비한 이벤트고요. 먼저 문자 주시는 분 우선으로 지급 수량은 많아질 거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문자 주시는 게 좋고요. 한정 수량이기 때문에 언제 이벤트를 마감할지 몰라서 지금 당장은 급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일단 받을 수 있을 때 받아놓는 게 좋으시니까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파이라고 문자 신청 주셔서 지급 받아보시면 되는데 번호 외울 필요 없이 빠르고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이 있어서 간단히 안내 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제가 문자 자동 전송 링크를 달아놨으니까요. 이 링크 통해서 문자 보내시면 자동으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되어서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코인 투자를 무료로 해보고 싶으신 분 혹은 적은 투자 금액으로 큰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 다양한 투자 니즈가 있으실 텐데 그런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고정 댓글에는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설문지도 준비를 했으니까요. 간단한 설문조사 하시고 원하시는 무료 혜택으로 입맛에 맞게 받아가 보시는 이벤트도 잊지 말고 챙겨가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파이라고 문자 주시면 공식 airdrop 지급받는 방법 알려드리면서 최대 100만원 상당 코인 지급도 당일날 바로 빠르게 무료 지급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지급 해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앞으로도 저희 채널은 오랫동안 좋은 정보와 이벤트 들고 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문자 신청 주셔서 정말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